샬로리드가 두 개인가?
이번 다크윙 블래스트는 딱 4개만 뜯으려고 마음을 먹었지만 아니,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은 뽑아야 되는 거 얘기하는 거보다 안 뽑아야 되는 거 얘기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일단 BF 써있는 건 뽑으면 안 되고요.
블랙.
안 돼.
그리고 7회 중에 명점술 공주 타로 레이 오시기? 그거 일단 뽑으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보여주세요.
몰라요. 이거 안 볼 거예요.
빨리 보여주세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아무튼 나는 이거를 뜯어서 티아라멘츠랑 드래곤 메이드를 맞출 것이다. 드래곤 메이드는 무슨 좀비 마냥 메타마다 모습을 조금씩 바꿔가지고 계속 나와.
좋은 거 아니야?
형 좋잖아.
이번 다크윙 블래스트도 마찬가지로 초도 한정 전용 special pack이 들어있고요. 이 안에는 다크윙 블래스트에 수록되는 고레어 카드 중에 하나가 푸식이나 루루카로스가 나왔네요.
저런.
루루카로스도 사기 카드인데 한 장 쓰기 때문에 그냥 고레어로 한 장 나와줬으면 좋겠어. 왜 이렇게 못 뜯냐 또 오늘은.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 레어 카드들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은 BF가 나오고요. 이거 닌자가 그러니까 첩자가 나쁘지 않은데 나추루도 이번에 나추루 받아 세졌고
아저씨, 아저씨. 어떤 바로에서 가져갈래? 바로 하나 더. 어떤 바로에서 가져갈래?
이거는 지중계라고 써있지만 서브테러랑 전혀 상관이 없고 그 낙인의 야수 이것도 쓰는 카드예요.
대충 꺼내기 쉬우니까 오른쪽에 있는 걸 줄게.
비스테드 카드인데 뭐 예.
이렇게 하래. 원래 라이팅만 쓰는
그리고 안 쓰는 테마랑 용검사 이것도 잘 나왔고 퓨도 스피릿은
엄마 너는 무조건 이기라.
항상 그렇듯이 그 뭐냐 펜듈럼 스피릿이라는 그거 뭐냐 컨셉을 계속 지키고 있어가지고
이게 뭐예요?
엔디미온이 자주 쓰더라고요. 마버스택 하나 더 쓴다고. 나추루 보마좀 같이 쓰고 도와줘 래핑 퍼핀 또 낙인의 야수 유니콘이다. 젠장 이것도 있었구나. 첩자도 슈레였구나. 시크 메레올로지 애그리게이터 요거는 그거지. 그 뭐냐 그 아르테미트 슬레이용.
어.
레어가 되게 잘 나오네 이번에. 그죠? 스크린.
자, 일단 결과물이고요. 8통 시크 3개, 4개 나왔고, 유니콘, 루벨리온, 라뷰린스, 그리고 애그리게이터 나왔는데 하나하나 보자면 이제 루벨리온은 한 장 더 필요해요. <laughs> 이거 빼고 다 컴플리트인데 일단 이쪽 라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는 이제 진짜 진짜 중에 진짜만 쓴다는 진짜 지뢰 쪽에 가까운 카드들. 그리고 비스테드 중에서도 얘도 지뢰. 얘는 글쎄 얘는 쓰긴 쓸 수 있는데 잘 모르겠네. 그리고 팩의 성력 카르테시에는 다음 팩에서 이제 성능이 좋아지는 카드. 그리고 용검사는 뭐 알아서 하시고, 그리고 레이디 오브 더 라비린스 자체는 이제 이전 카드랑 어울리지 않으면서 그냥 웰컴 라비린스만 쓰면서 같이 쓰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쓰더라고요. 네, 나쁘지 않은 성능 가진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건 뭐야? 쓰나? 모르겠다. 그리고 데스캐스터.
순화장이네.
데스캐스터가 곧 나올 structure를 위해서 꼭 필요한 카드라서 하나 챙겨놨고요. 그리고 사실 이 팩은, 그리고 이거는 special pack에서 나온 거
내가 빼.
이렇게 나왔고, 스프린드가 main pack에서 하나도 안 나오고 special pack에서 하나 나왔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뭐 어쩔 수 없죠. 나는 이 팩은 사실 이쪽보다는 레어 라인이 좀 더 중요해요. 레어 라인 중에서 좀 챙겨놓을 카드가 많아서 사실 이쪽은 비스테드 안 쓰면 의미가 없긴 한데 아무튼 챙겨놓으면 좋은 거. 그리고 샹그릴라 자체는 지금은 안 쓰지만 다음 팩에서 이제 티아라멘츠 같은 거 쓸 때 필요한 카드. 그리고 워로, 이거 좋은 6랭 팩 시즈예요. 챙겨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도나, 옛날에 공화랑처럼 쓰는 카드인데 이걸로 뭐 바고스카 같은 거 뚫는데 쓰기도 합니다. 마그나트 펜니르, 이거는 무조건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 얘는 무조건. 그리고 살로니르 드루이그 블룸 노멀이지만 챙겨놔야 돼요, 얘네들은. 뭐 이 정도?
그렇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의 뭐 기원하진 않지만 네, 뭐 알아서 하세요. 난 잘 나왔어. 그럼 이만 내 통이었어요.
이번에 내가 고민을 좀 뭔가 준비했어. 근데 있잖아. 시크라 못 줘도. 아, 시크라 앞에 같이 넣어. 시크라가 내가 쇼도니까.
화나는 게 아니고 뭐지 이게?
이것 봐, 이것 봐. 이제 못 쓰는 거야.
테라하고 콜라보해서.